사도스키 선발 투수입니다. 올 시즌에 8경기 나와서 그중에 4경기 퀄리티 스타트 5.49의 평균 자책점 1승 2패, 피안타율 높고요. 추적률도 1.80으로 높습니다. 4-4구 비율이 지난 시즌보다 많이 높아졌어요.
그렇죠.
최근에 좋아지고 있는 방망이에요. 이종욱 초를 노려봤는데요. 유격수 문규현 1루에 뿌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1루 정면 박준서가 처리합니다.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네.
높게 떴습니다. 좌측에 떴습니다. 좌익수가 이동을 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김주찬이 처리하면서 3아웃. 사도스키도 깔끔하게 출발하는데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름은 모르겠고. 자, 잘 맞은 타구인데요. 중견수. 아, 너무 정면이었네요. 김동규 4번 타자. 두산이 좀 부족했었는데요. 두산에서는 어제 중심 타순이 그나마 중심 타순에서 가장 많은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정 선수의 강한 모습이 있는데 파울입니다.
있죠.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 맞다 보니까 스윙 삼진, 몸쪽에 붙인 빠른 볼.
그렇죠.
자, 이런 빠른 볼, 일반적인 직구를 많이 던지는 투수가 아닌데 이번에는 몸쪽에 붙인 직구가 주요했군요.
네. 그렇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볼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왜냐면 타자는요 막상 직구가 한 가운데, 네.
자, 빼부러졌고요. 1루 잡아서 박종윤이 직접 태그를 합니다.
포수의 엄지손가락은요.
유격수입니다. 문규현. 손시헌 선수 유격수 땅볼로 처리되면서 3아웃.
제가 고향이 부산이라서
초구 높게 떴습니다. 2루수 박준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편으로는 자주 이렇게 야구장,
원래 관중석은 30,400석이었죠.
네네, 네,
55개. 변화구 파울. 스윙 삼진 파울.
정말 로케이션이 오늘 올 시즌 들어서 최고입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문규현 가볍게 뿌리면서 1루수 박종윤, 베이스 커버 사도스키, 원아웃, 투볼 원 스트라이크. 퍼올린 타구 높게 떴는데요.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타점을 만들어줬어요. 초구입니다. 자, 페어요, 페어. 사도스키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그러게요.
이거
아, 예, 또 떠가는데요. 우중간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1루수! 자, 뒤쪽! 자, 1루 잡아서 신봉기 1루, 1루에서! 아, 박종윤을 빠져나갔습니다만 뒤쪽에 신봉기가 있네요.
자, 유격수가 앞으로 문규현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유격수 문규현, 낚아챘습니다. 1루. 기가 막힌 수비네요. 호투하는데도 불구하고 다 2승에 묶여있고 패가 더 많아요. 3패. 자, 문규현 잡아서 1루. 뭐 군더더기 없습니다. 올 시즌 처음으로 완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글쎄요. 장담 못해요.
파울.
확실하게 되는 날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스윙 삼진. 오늘 삼진은 3개째입니다. 첫 번째 삼진이 2회 때 최준석 선수에게 초구입니다. 2루수 2루수 잡아서 1루에 뿌립니다. 또 평범한 땅 뿌렸기 때문에 자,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멀리 가는데 펜스 거쳐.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전준우의 나이스 플레이. 경기 끝.
네, 오늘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사도스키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무사사구 완투승입니다. 개인의 투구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It was a good game. Our defense really made the difference. Moon Kyuhyun, Park Jun-seo made a great catch early in the game. So that was really the difference, the defense. And then, I made some big pitches when we needed them.
네. 뭐 좋은 경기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많은 땅볼을 생산해냈는데 문규현 선수, 박준서 선수가 많은 좋은 수비로서 자신을 많이 도와주었다고 거기에서 즐거운 좋은 피칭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유난히 두산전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I don't own Doosan. They're a very good hitting team. I've just pitched well against them.
본인이 두산에게 강하다는 데 의미를 두지 않겠습니다. 당연히 뭐 두산은 상당히 좋은 팀이고요. 오늘 좋은 피칭을 했다는 데 의미를 두겠습니다.
네, 작년에 비해 올 시즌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팬들의 우려도 또한 크거든요.
The fans want your weakest than the last year or something like that. The fans think about your weakest than last year. This year is not very good.
We're 6-2-1 when I pitched. That would be like first place. We have 6 wins. 6승, 2패, 1무.
Yeah. 예, 본인이 등판했을 때 우리가 6승 2패를 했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응원하고 있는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Hey, they're here. I don't need to talk to them. They've been great. Even when we're on the road, they're the best. So I'm really happy I play for Lotte. That's for sure.
여기 계신 지금 팬들이 여기 와주셨고 여기 계신 팬들 그리고 가장 멋진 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